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따뜻한 만남과 진솔한 이야기가 있는 KCBS 초대석, 아, 오늘로 벌써 오백구십삼 번째 시간 맞이했습니다. 오늘은 아, 복음의 열정을 품고 시카고 한복판에서 아둘람의 피난처 같은 교회를 세워가고 계시는 분을 모셨습니다. 자, 바로 시카고 아둘람교회 정요한 담임 목사님 나오셨는데, 목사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네.
반갑습니다.
아, 우리 시카고 기독교 방송이 처음 오셨어요?
네, 이렇게 이야기는 많이 듣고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온 것도 오늘 처음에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laughs> 네. 네. 아, 소감 잠깐 여쭤볼까요?
네, 오니까 너무 따뜻하고요.
<laughs> 네.
너무 좋고요. 네, 복음을 위해서 이렇게 귀한 사역을 감당하신 모습 보니까 제가 너무 도전이 됩니다, 목사님.
네. 네.
네.
네, 그래요. 자, 오늘 처음 나오셨는데, 우리 청취자 여러분께 간단한 인사와 또 목사님께서 섬-, 섬기고 계시는 교회 좀 소개해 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어, 시카고 기독교 방송 청취자 여러분, 어, 깊어져가는 가을에 우리 주님의 사랑이 더 깊어져 가시길 기도합니다. 어, 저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어, 호프만 에스테이트에 위치한 시카고 아둘람 교회를 개척하여 섬기고 있는 정요한 목사입니다. 어, 가족으로는 아내와 또 두 딸과 아들이 한 명 있고요. 함께 교회를 세워나가며 성도들과 함께 즐겁게 또 목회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이면 벌써 이제 한 삼 년 돼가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삼 년 거의 돼가고 있습니다.
그러시, 네, 그러시군요. 어, 이제 아는 분들도, 어, 있으시겠습니다만은 목사님 처음 이제 우리 스튜디오에 오셔서 궁금하실 것 같은데, 어, 우리 목사님은 자, 언제 또 어떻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오늘까지 오셨는지 목사님 살아온 이야기 좀 잠깐 들려주세요.
네. 네. 음. 네. 어, 저는 처음에 태어날 때 몸이 많이 아팠습니다. 어, 태어나자마자 다시 이화여자대학교 부속병원으로, 어, 옮겨지게 되었고, 어, 그때 병원에서는 더 이상 살 수 있는 가망이 없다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어, 그때 아버지께서 저를 놓고 서원 기도를 하셨고, 어, 그 기도가 끝남과 동시에 살아나게 되었죠. 음, 그 기도를 통해서 목회자의 길을 걷게 되었는데요. 어, 제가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난 것은 중학교 시절에 찬양 집회에 참석했다가 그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됐습니다. 어, 사실 그 이전까지는 목회자의 길을 간다고 해도 그것은 제가 진짜 가고 싶어서가 아니라 너무 엄격하셨던 아버지가 너는 목회자가 돼야 돼 라는 그 말씀에 의한, 아버지의 서원에 의한 길이었습니다.
<laughs>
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 이후에 제가 그 길이 너무 가고 싶어졌습니다.
네. 네.
어, 그 이후에는 고등학교에 진학해서 기도하던 중에 어, 하나님께서 제게 청년 사역에 대한 마음을 주셨거든요. 어, 사실 이 부분에서 많은 사람들이 좀 놀래하더라고요.
네.
고등학생 때 청년 사역에 대한 마음을 품는다라는 것 자체에 좀 사람들이 놀랬는데, 예, 근데 그때 하나님 저에게 그런 마음 주시더라고요.
네. 네. 좀 도전이 돼요.
청년들이 살아야 그 청년들이 세우는 가정이 살고, 그 가정이 살아야 그 가정 안에 다음 세대가 거룩하게 세워질 것이라는 마음을 주셔서 사실 그때 이후로 장년 사역을 감당한 적도 있었지만 계속해서 청년 사역에 대한 마음을 하나님 주셔서 그 청년들 좀 섬기는 사역을 계속해서 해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감사하게도 지금 함께하는 성도님들이 젊으시고 또 한 분 한 분이 각자의 부르심의 자리에서 어, 시카고 지역의 청년들을 다양한 방법으로 또 섬겨 나가고 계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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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예수님 만나시고 나서 이제 처음에는 아버지 강권에 의해서 순종하느라 가셨고, 예, 그 후에는 예수님 만나서 목사님 자발적으로 이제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가셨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오늘에 오시게 됐는데, 그리고 이제 시카고의 그 아둘람 교회를 개척하셨어요. 이름도 좀 특별하고 그러신데, 아, 그 결정적인 동기, 또 그때 하나님께서는 어떤 비전이나 말씀으로 어, 목사님에게 이 교회의 사역을 하도록 하셨는지 그거 좀 궁금합니다.
네. 음. 네. 네. 사실 저희 부부가 이렇게 사역을 해 나가는 과정 가운데 금기어가 하나 있다면 어, 그건 개척이었습니다.
아, 개척?
절대 누구도 먼저 꺼낼 수 없고 꺼내서는 안 되는 단어, 그런 단어가 개척이었습니다.
네. 안 되고, 예. 예.
어떤 순간에도 사실 저는 개척만큼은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네.
어, 주변에서는 개척을 권유하시는 목사님도 계셨지만 어, 개척은 진짜 저와는 상관없는 단어라고 생각하고 늘 멀리 떼어냈던 것 같아요.
네. 네.
어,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에 어, 이전의 사역을 마무리하는 과정에서도 어, 그 다음에 부교역자로 갈 수 있는 곳을 알아보았는데 하나님께서 저희 부부에게 개척에 대한 마음을 주셨고 어, 지금 저희가 살고 있는 그 집에서 개척을 시작했습니다.
음. 네.
네, 그 지금 있는 집으로 들어오기까지는 사실 여러 우여곡절이 있었거든요.
네.
음, 저희가 이천십구 년에 캘리포니아에서 시카고로 이주를 하였는데 그 전에 살던 집에서 이 년을 살고 이사를 해야만 하는 그 상황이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새로 이사갈 집을 계속 찾고 구하던 중에 여러 가지 기도를 해도 집이 구해지지 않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아내와 함께 기도하던 중에 다 접고 처음부터 다시 기도하자라고 했는데 그때 하나님 세 가지 마음 주셨거든요.
네.
기도가 끊이지 않고 찬양이 끊이지 않고 예배가 끊이지 않는 곳.
네.
어, 집을 놓고 기도하는데 어, 교회에 대한 마음을 주시는 것 같은데 그때는 그게 왜 그랬는지 몰랐는데 그 집에 들어가고 딱 이 년 반 정도 지난 후에 개척을 하게 되었거든요.
네. 네.
그 공간에서. 그래서 아, 하나님 그때 그래서 개척을 하게 하셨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 저희가 아둘람교회라는 이름을 짓게 된 이유는 미국에서 한 십삼 년 정도 사역을 계속 진행하던 중에 많이 지쳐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저희 심적으로 마음적으로 지쳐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사무엘상 이십이 장에 보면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아둘람 굴에 숨었을 때 그 주변에 사백 명의 사람이 모여 있었다고 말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그 주변에 모인 사람들이 다윗이 도망자인데 그 모여있는 사람들이 원통한 자와 빚진 자와 억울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아, 도망자에게 짐 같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건데 말이 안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결국은 그 사람들이 아둘람 굴을 통해서 다윗의 왕국을 세우는데 큰 일조를 하는 사람들이 되는 것처럼 우리 공동체가 이 땅 가운데 지친 사람들이 와서 회복이 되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같이 세워가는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시카고 지역의 아둘람 교회를 개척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예. 예, 네. 아, 그래서 이제 그 금기어로 되어 있던 개척이라는 단어가 <laughs> 무사히 이제 떠올라서 현실화 됐습니다.
네. 네. 네.
어느 분이 먼저 꺼내셨어요?
저희 아내가 먼저 꺼내요.
아, 사모님께서 먼저 꺼내셨어요. 네. <laughs> 그때 어, 받아들일 때 어떻게 하셨어요?
어, 사실 받아들이는 것은 처음 저한테는 좀 두려움이 컸던 것 같아요.
네.
내가 과연 개척을 할 수 있을까?
될 수 있을까?
어, 또 누구랑 같이 해야 될까라는 고민도 있었고.
네.
근데 저희가 개척을 하기 전에, 어, 청년들을 대상으로 매주 점심 식사를 좀 집에서 제공하고 있었거든요.
네.
왜냐면은 코로나 기간을 지나면서 교회가 점심 식사를 많이 못했잖아요.
네.
근데 저희가 주일 예배를 마치고 청년들과 함께 성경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점심 식사를 해야 되니까 매주 집에서 이렇게 식사를 같이 나눴거든요.
네.
그 과정을 통해서 아, 주일 점심 식사도 할 수 있겠구나 <laughs> 이런 마음들이 들면서 아내가 먼저 이제 개척을 제안했고 기도하면서 아, 그런 건 아니었고 그냥 그렇게 하다 보면 또 준비가 되어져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아, 이분들하고 같이 교회를 시작해보면 어떠냐? 네. 그래서 사모님께서 이제 말씀을 하셨고, 목사님은, 어, 그 사랑하는 아내가 이제 권하는 거니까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아내가 권해서 한 건 아니고요. 사실 그 권면이 있었지만 그 가운데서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보고 아, 우리가 가야 할 길이 또 개척이구나라는 마음을 하나님 주셔서 또 기도해보고 결정하고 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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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아, 그 목사님 말씀을 들으시면서 이 하나님께서 부르신 또 부름받은 그 사람들의 발걸음은 흔들리기는 해요.
네. 네.
그렇지만 멈추지는 않는 것 같아요.
네.
네, 계속해서 이제 그 방향을 하나님께서 이끄셨는데요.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교회를 이야기하면서 뭐 그 교회다운 얘기, 교회, 또 참다운 교회, 뭐 참다운 목회자 이런 말들을 자기가 나름대로 생각하는 그 정의를 내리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네.
자, 우리 정요한 목사님께서 생각하시는 아, 참다운 목회와 참다운 교회 어떻게 정의하시겠어요?
네.
어, 아직 제가 이 질문을 받고 참 많이 고민을 했거든요. 어, 참된 목회가 무엇이고 참된 교회가 어떠한 것이라고 말하기에는 어, 저에게는 또한 어렵고 섣부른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했거든요.
네.
왜냐하면 저는 여전히 목회를 배워나가는 중이고 실수도 하면서 이렇게 성장해 가는 중에 있기 때문에 어, 많은 성도님 들으시고 또 목회자분들이 들으시는 이 자리에서 제가 감히 참됨을 논하기에는 참 어렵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의 사역에 있어서 저희 교회가 나가는 과정에 있어서 핵심 가치를 이야기하라고 한다면 그것은 다른 것보다 하나님의 마음에 민감하기 위해 몸부림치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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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척을 하고 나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 소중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한 분 한 분 오시는 분들이 너무 귀하더라고요.
네.
그런데 어떨 때는 사람들의 마음이 어떨까? 사람들이 불편한 것은 없는지에 그 사람의 마음에 더 신경을 쓰다 보니까 때로는 하나님의 마음을 놓칠 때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면서, 아, 진짜 참된 목회란 사람들의 마음에 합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놓치지 않고 붙잡는 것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습니다.
네. 아니라. 네. 그래요. 예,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음, 사람들.
네.
근데 이제 개척교회 목사님 하시다 보면 그 한 분 한 분이 문 열고 주일날 들어오는 게 너무 반갑고, 네, 우리 부모님이나 누구, 누구 못지않게 반갑고, 어, 아름다워 보여요.
그렇죠. 너무 귀하죠. 그럼요. 네. 네, 아주 귀, 아주 귀합니다.
그러셨나요? 어떠셨어요? <laughs> 아직이에요.
네, 아주 귀합니다.
<laughs> 네, 아, 앞으로도 계속 그런 귀함이, 그런 아름다움이 또 그리스도 안에서 계속 성장해 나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목사님은 또 다른 이제 좀 그 다른 목회자들하고 특별한 부분이 있는데요. 물론 나중에도 한 번 더 여쭈겠습니다만 우리 사모님하고 동역을 하고 계시고, 어, 또 이중직 사역을 하고 계시는데, 그 이중직 사역 이제 많이 요즘 보편화됐어요.
네. 네. 음, 네.
그런데 그 목사님께서 생각하시는 이중직 사역, 아, 신학적이라든지 현실적으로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견해를 좀 듣고 싶습니다.
네. 음, 저는 이중직 사역을 하는데, 어, 저의 견해는 딱 한마디로 정리한다면 부르심 아닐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부르심.
어떤 분에게는 하나님께서 교회의 사역에만 집중하도록 그 자리에 부르신 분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분에게는 일을 하면서 또한 교회를 동시에 섬길 수 있도록 부르신 사역자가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사실 저는 삼 년 전에 개척을 하기 전까지는 전혀 일을 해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 처음 와서 아내와 둘이 교육 전도사로 사역을 시작하면서 페이가 집세를 빼고 나면은 한 달에 한 이백 불 되지 않는 금액이 남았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아이가 태어나고 당연히 일을 이제 해야만 하는 상황에서 그때마다 이제 저희 아내가 당신이 지금 일을 하면 우리의 재정적인 상황은 좀 나아질 수 있지만 당신이 그 시간에 붙잡아야 할 말씀을 놓치게 되는 것 같아 라는 도전을 해줘서 힘들어도 은혜로 살아왔거든요.
네. 네. 네.
삼 년 전에 개척을 시작하면서 아, 이제는 어, 일을 해야만 하는 시기가 왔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 부르심의 자리로 뛰어들었는데요.
네.
그 자리에 들어가서 보이는 것들이 또 있더라고요.
네.
뭐냐면 청년 사역할 때 전에 금요 예배가 있었거든요.
네.
그럼 청년들한테 왜 금요 예배 안 와?
안 나와. 네.
라고 닥달을 했던 것 같아요.
네.
닥달을 했었는데요. 이제 일을 하고 나니까 아, 그 금요일 오후 시간이 얼마나 귀한지, <laughs> 아, 청년들이 예배 자리에 오는 게 되게 치열한 싸움을 하고 나오는 거구나 라고 하는 그 마음이 보여지고 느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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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요.
네, 그러면서 아, 하나님이 지금 이 자리에 부르신 이유는 그 자리에서 또 보게 하신 것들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해보게 됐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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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이 이중직은 이제 단어 자체가 뭐 둘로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목회자 한 사람이 할 수 있는 강단에서의 사역이 있을 수 있고 일터에서 사역이 있을 수 있고 이게 같은 걸로 봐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네.
네, 네, 맞습니다.
그 성도들에게 우리 삶을 맡긴다는 것보다 우리 삶을 스스로 돌보면서 영적으로 잘 먹이고 같이 기도하고 성장해 가면 그 또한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목사님.
네, 네, 그렇게 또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요. 예, 아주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경험해보지 않으면 성도들이 얼마나 어렵고 힘든 현실 속에 살아가는지 잘 몰라요.
맞습니다.
네, 아, 이제 앞으로 그 메시지 중에 이런 강한, 아, 그 목사님의 그 경험이 이제 드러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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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기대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제 아둘람 교회 이제 삼 년이 되셨는데요.
네.
자, 앞으로 오 년, 또 앞으로 십 년 후에 우리 비전, 어, 어떻게 보실 수 있었는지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네. 음, 하나님께서 저희 아둘람 교회가 개척되고 저에게 주셨던 한 가지의 나아갈 방향과 띠이 있었습니다.
네.
그것이 무엇이냐면 교회를 살리는 교회입니다.
교회를 살리는 교회.
어, 처음 이 마음을 주셨을 때는 하나님, 우리 교회가 살림을 받아야 하는 교회인데 도대체 교회를 살리는 교회가 되라는 게 어떠한 의미인지 이해가 전혀 되지 않았거든요. 근데 한 주, 한 달, 또 한 해 사역의 자리를 감당해가면서 하나님께서 아둘람 교회를 통해 그려가시는 그림들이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에 대한 definition을 되게 다양하게 정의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이고 또 하나의 교회 local church들이 있잖아요.
네.
근데 이 사역을 쭉 지켜보는 과정 가운데 어, 저희가 개척을 하고 일 년 반이라는 시간을 지난 동안 아무도 오지 않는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은 먼저 아둘람 교회를 통해 정요한이라는 교회를 살리시고 계셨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나서 그 후에 한 지체 한 지체가 오기 시작하면서 같이 회복을 경험하고 또 교회를 살려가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아까 제가 처음에 목회의 가치를 말씀드릴 때 하나님의 마음에 민감하게 원하는 것을 말씀드렸던 이유는 사실 저희 교회도 개척교회라 작은 교회이지만 하나님 마음 주시는 대로 저희가 계속해서 흘려 보내려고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저희 교회가 처음 시작될 때 주변에서 가장 많이 들었던 이야기는 너희 예배당을 빌려야 돼.
예배당을 빌려야 해.
왜냐하면 그래야 사람들이 부담 없이 교회에 올 수 있어.
네.
가정에서 하면 사람들이 오기 부담스러워라는 이야기를 참 많이 들었거든요. 저희가 교회당을 빌리지 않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저희 가족밖에 없는 상황에서 예배당을 빌릴 수 있는 재정으로 차라리 정말 도움이 필요한 곳에 흘려보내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계속 그렇게 사역 감당하고 있는데요.
네. 네. 네.
계속해서 흘려보내며 교회를 살리는 교회로 그렇게 세워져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교회를 살리는 교회로 이제 사-, 세워져 갔으면, 어, 좋겠다고 하는 목사님의 소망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케이씨비에스 초대석 오늘 일 부에서는 우리 정요한 목사님의, 어, 부르심과 소명에 대해서 잠깐 들어보았는데요. 아, 내일 이 부에서는 그 시카고를 향한 비전과 가정, 그리고 다음 세대를 향한 목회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둘람의 피난처 같은 아늑한 영혼의 안식처 시카고 아둘람 교회와 함께해 주신 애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